생활에 필요한 제품들을 다이소에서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만족한 제품들을 영상에 담아 소개하겠습니다. 깔끔하고 심플하게 여러가지 서류들을 보관할 수 있는 자바라 형식의 섹션 파일이에요. 손으로 잡을 수 있게 손잡이 부분도 따로 있고 파일을 벌리면 다양한 서류를 넣을 수 있는 아코디언 파일이에요. 요즘은 각종 서류들이 전자파일로 보관해서 종이 서류가 많이 없기는 한데 얼마 없는 종이 서류들을 굴러다니지 않게 모아서 보관하니 정말 좋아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가져오는 유인물이나 각종 공과금 고지서, 전자제품 설명서도 넣어두면 잃어버리지 않고 보관하기 좋아요. 서류들을 넣어서 책장에 꽂아두니 잘 정돈되어 보이고 파일이 잘 늘어나서 내용물을 꺼내보기에도 편해요. 주방에서 요리하다 보면 소금, 설탕 등 항상 쓰는 양념들이 있는데 한 개씩 꺼내서 사용하기 귀찮다면 네 칸 양념통을 사용해보세요. 뚜껑을 열어보면 작은 양념통이 네 개 들어있고 각각의 양념통이 분리되어서 양념을 채워넣기에도 편하고 통 하나를 꺼내보면 통 바닥이 각진 직사각형이 아니라 둥근 모양이라서 세척하기에도 편해요. 요리할 때 자주 쓰는 소금, 설탕, 고춧가루, 전분가루를 양념통에 넣어서 요리할 때 사용해보니 자주 쓰는 양념이 모여 있어서 여기저기 찾을 필요 없이 편해요. 거실에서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충전 케이블도 양념통에 담아보니 어댑터까지 넣을 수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하기 딱이에요. 책상 위에 클립 같은 각종 사무용품도 종류별로 넣어주니 정리함으로도 좋아요. 쟁반에 음료나 과일을 올린 다음 방이나 거실에 가져가서 먹으려고 하면 쟁반 위에서 음료수 잔이 넘어지기도 하고 그릇이랑 간식들이 미끄러지기도 해서 조심해서 가져가곤 했어요. 이제는 흘릴 걱정을 줄이고 논슬립 우드 쟁반을 사용해보세요. 우드 재질이라서 테이블이나 책상 어디에서도 잘 어울리며 논슬립 코팅이 되어 있어서 컵이나 그릇을 올려두고 쟁반을 기울여도 미끄러지지 않아요. 쟁반에 음료나 과자, 과일 등을 올려두고 이동해보니 살짝만 기울여도 움직이는 기존 쟁반에 비해서 훨씬 안정감이 있어요. 끝부분 테두리가 살짝 올라와 있어서 손으로 잡고 이동하기도 편하고 무게까지 가벼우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샴푸나 린스 등 욕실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자꾸 물때가 생기고 지저분하죠? 욕실 제품을 공중부양시키면 물때 방지에 유용한데 이럴 때 펌프 홀더를 사용해보세요. 홀더 두 개 구성으로 보틀 입구에 홀더를 끼우고 고정시킨 다음 봉에 걸어서 사용하면 물때도 생기지 않을 뿐더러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좁은 욕실 공간도 절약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보통은 샴푸나 린스를 선반에 올려두거나 선반이 없으면 그냥 바닥에 두고 고정된 위치에서만 사용하는데 펌프홀더를 사용하면 걸어둘 곳만 있다면 여기저기 이동해서 사용하기에도 편리해요. 펌프홀더를 사용하면 걸어둘 곳이 있는 어디든 여기저기 이동해서 사용하기에도 편해요. 주방 싱크대가 좁다면 싱크대 위에 세제통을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심플하고 깔끔한 느낌의 조리도구 보관함으로 바닥면은 실리콘 받침대가 있어서 조리도구를 넣어도 흔들리거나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요. 윗부분은 높이와 넓이가 다른 두 개의 칸으로 나누어져 있어서 길이가 긴 국자, 스파츌라부터 짧은 티스푼, 포크까지 크기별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실리콘 받침은 분리형이라서 따로 꺼내서 세척이 가능하고 위생적이에요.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심플한 디자인이라 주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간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다이소 페트병 고정 깔때기입니다. 페트병에 쌀이나 곡물을 저장해 놓으신다면 이 깔때기를 사용해 보세요. 평범한 깔때기처럼 보이지만 깔때기와 페트병을 연결해주는 캡이 있어서 이렇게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아요. 페트병의 연결캡을 먼저 고정하고 깔때기를 연결캡에 고정해 사용하면 돼요. 페트병에 깔때기를 얹어놓고 쌀을 담을 때 불안불안했었는데 연결캡으로 고정해 놓을 수 있어서 이제 안정적으로 쌀을 넣을 수 있고 페트병에 쌀을 저장할 때 사용하면 아주 편한 제품이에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걸어서 보관도 가능해요. 다이소 냉장고 탈취제입니다. 냉장고를 열었을 때 이상한 냄새가 올라와서 불쾌할 때가 있다면 냉장고 탈취제를 사용해보세요. 계란 포켓에 쏙 들어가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탈취 효과를 발휘해요. 뚜껑을 돌려서 속에 있는 마개를 열고 다시 뚜껑을 닫아 넣어주면 끝이에요. 녹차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어서 고기, 생선, 김치 냄새는 물론 냉장고 악취 제거에 효과적이에요. 이제 냉장고를 열 때마다 신선한 냄새가 나니 보존력까지 높아지는 기분이에요. 다이소 바지걸이입니다. 꼬불꼬불한 S자 형태로 최대 다섯 벌까지 바지를 보관할 수 있어서 비좁은 옷장을 넓게 쓸 수 있어요. 스테인리스 재질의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고 끝부분은 고무캡으로 안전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바지걸이를 본래 용도 말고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종량제 쓰레기 봉투를 바지걸이에 걸어보세요. 작은 사이즈는 그냥 걸어주고 큰 사이즈는 한 장씩 세로 방향으로 반으로 접어서 걸어주면 종류별로 걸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한 장씩 쓱 꺼내 쓰기 편해요. 주방 싱크대 옆에 두고 행주 여러 장을 걸어서 필요할 때마다 한 장씩 꺼내 쓰기도 좋아요.
야외나 캠핑 갈 때 어두운 곳에서 휴대하기 좋은 충전식 캠핑 랜턴이에요. 보통 때에는 핸드폰으로 불을 밝혀서 사용하곤 하죠. 잠깐 비출 때는 괜찮지만 길어지면 핸드폰 배터리도 걱정되는데 캠핑 랜턴을 사용하면 밝기도 훨씬 밝고 핸드폰은 따로 사용하면서 랜턴도 계속 켜둘 수 있어서 좋아요. 전원 버튼을 눌러 랜턴을 켜고 다시 누르면 총 삼 단계로 밝기 조절까지 가능해요. 건전지가 따로 필요 없이 C타입 충전기로 충전하면 여섯 시간에서 열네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캠핑 갈 때뿐만 아니라 건물 계단이나 어두운 곳에서 손가락에 걸어 다니기도 좋고 실내에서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기에도 디자인이 심플해서 예뻐요. 다이소 마그넷 소품 케이스입니다. 냉장고 옆에 각종 쿠폰이나 자잘한 물건들을 그냥 두니 지저분해 보여서 깔끔하게 정리하려고 마그넷 소품 케이스를 구매했어요. 돌려서 열고 닫는 동그란 통으로 뒷면 전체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 자성이 있는 어느 곳이나 붙였다 뗄 수 있고 뚜껑이 투명해서 열어보지 않아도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 가능해요. 각종 쿠폰들을 넣어서 냉장고 옆에 붙여주고 필요할 때 꺼내 쓰고 다시 붙여주면 되니 깔끔하게 정리되고 편하게 찾을 수 있어요. 책상 위에 작은 클립이나 머리핀도 소품 케이스에 담아 철제 서랍장에 붙여주면 되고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도 넣어서 컴퓨터 본체에 붙여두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니 편해요. 예쁜 모양으로 요리할 수 있어서 맛도 더 좋은 것 같아요. 동글동글한 원형 실리콘 조리틀이 세 개가 들어있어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주고 잘 달궈지면 조리틀에 달걀을 깨서 넣어주시면 돼요. 계란 후라이가 익어서 양쪽 손잡이를 잡고 틀을 올려보니 실리콘 재질이라서 계란 후라이가 틀에 눌러붙지도 않고 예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다이소 실리콘 깔때기입니다. 플라스틱 깔때기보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데다 사용감이 좋고 편리한 실리콘 깔때기를 사용해보세요. 유연한 실리콘 재질로 작아 보여도 적당히 넓은 입구를 가지고 있어서 곡식을 넣기에도 충분해요. 빈 병에 실리콘 깔때기를 올리면 실리콘 재질이라 플라스틱에 비해서 쉽게 밀리지 않고 곡식이나 깨를 넣어보니 잘 들어가고 흘린 거 없이 깨끗해서 좋아요. 과일 주스를 만들거나 액체류를 입구가 작은 병에 부을 때도 깔때기 크기가 적당해서 편해요. 실리콘 재질이라 깨질 염려도 없고 열탕 소독도 가능한데 손바닥으로 눌러주면 접어서 보관할 수도 있어서 좋아요. 다이소 규조토 사구꽂이입니다. 플라스틱 칫솔꽂이는 물기가 쉽게 배출이 안 돼서 칫솔이 오염될까 고민이라면 규조토 칫솔꽂이를 사용해보세요. 네 개의 칫솔을 꽂을 수 있는 작은 사이즈의 규조토 꽂이로 규조토의 미세한 구멍들이 물기를 빠르게 흡수해서 증발시켜 쾌적함과 뽀송함을 유지해요. 칫솔과 면도기를 꽂아보니 딱 들어갈 부분만 꽂아져서 잘 세워지고 윗부분은 외부로 노출돼서 건조시키기 좋아요.
욕실에서뿐만 아니라 책상 위에 올려서 자주 사용하는 볼펜이나 연필 등을 꽂아두고 바로바로 사용하기도 편해요. 식기건조 받침입니다. 설거지를 하다 보면 싱크대 주변이 좁아서 그릇을 놔둘 곳이 부족할 때 좁은 주방 공간을 잘 활용하려면 식기건조 받침을 사용해보세요. 플라스틱 재질인데 가벼워서 싱크대 위나 원하는 곳에 올려두고 사용하기 편해요. 좁고 긴 모양이라 컵도 줄줄이 올려놓기 좋으며 설거지 후에 주방세제나 수세미를 건조시키기도 좋아요. 테이블에서 음료나 술을 마실 때 유리컵을 바로 올려놓으면 테이블이 지저분해지는데 테이블 위에 건조대를 올려두고 그 위에 유리컵을 올려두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텀블러를 자주 씻긴 하지만 손이 닿지 않는 부분에 찌든 때와 물때가 생겨서 찝찝하다면 텀블러 클리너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세척해보세요. 엘지 생활건강에서 만든 제품으로 제품을 열어보면 발포 형태의 클리너 열두 개와 세정 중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텀블러에 따뜻한 물을 붓고 오백 밀리리터당 한 알 넣어주고 세정 중 스티커를 부착해주세요. 실수로 세제물을 마실 수도 있는데 스티커를 붙여두니 좋아요. 이대로 한두 시간 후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두면 돼요. 텀블러뿐만 아니라 커피포트와 물병에도 한 번씩 클리너를 넣고 시간이 지나면 씻어주기만 하면 틈새까지 깨끗해져요. 꼭 필요한 제품인데 사용도 간편해서 추천드립니다. 테이블 위나 주방 선반 위에 물건들이 아무렇게나 널려 있으면 물건에 먼지도 쌓이고 보기에 좋지도 않아요. 이럴 때 테이블 캐리어를 사용해보세요. 뚜껑이 양쪽으로 열리는 투명한 캐리어예요. 테이블 위에 물컵 등을 그냥 올려두면 사용할 때 찝찝한데 캐리어 안에 가지런히 넣어두니 컵을 쓸 때도 위생적이고 그냥 보기에도 테이블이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에요. 투명해서 안에 내용물이 잘 보이니 물건을 꺼내기도 편해요. 주방이나 싱크대 주변에 가끔씩 사용하는 주방용품들을 넣어두기에 좋아요. 서랍장 위에 놓인 약통이나 물건들도 캐리어에 넣어두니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손잡이가 있어서 원하는 곳에 여기저기 옮겨 다니며 사용하기도 좋아서 추천합니다. 주방에서는 수납 바구니가 많이 필요해요. 저도 다양한 바구니를 쓰고 있고 새로운 것이 보이면 궁금해서 써보게 되는데요. 편하게 잡고 이동하기 좋은 우드 철제 바구니를 사용해보세요. 이십팔 점 육 센티미터의 크기로 스틸 바구니에 나무 손잡이가 달려있어요. 디자인이 깔끔해요. 라면이나 주방용품들을 넣은 뒤 손잡이를 잡고 하부장 안쪽까지 쓱 넣어주기 좋아요. 위쪽 상부장에도 손잡이를 잡고 넣거나 빼기 편해요.
멀티클립을 바구니에 걸어주면 빈 병을 햇볕에 건조시키기도 좋아요. 사방이 뚫려 있어서 통 안에 커피 용품들을 넣어주니 빠르게 건조돼서 좋네요. 이동식 건조대로 사용하기 좋아서 추천합니다. 집에 접시가 아무리 많아도 자주 쓰는 접시는 몇 가지로 정해져 있어요. 꼭 필요한 몇 개만 꺼내서 쓰기 편한 곳에 정리하고 싶다면 접시 스탠드를 사용해보세요. 옆부분이 뚫려 있어 통풍이 잘 돼서 다섯 개의 접시가 안정적으로 들어가요. 자주 사용하는 접시만 꺼내서 꽂아두고 싱크대 옆이나 테이블 위, 손이 바로 닿는 곳에 두고 그때그때 사용하기 편리해요. 접시뿐만 아니라 자주 보는 얇은 책자를 꽂아둘 수도 있어요. 싱크대와 책상 위가 더욱 깔끔해져서 추천합니다. 책이나 서류를 책상 위나 테이블에 그냥 올려두면 정리가 안 되어 보이고 종이가 더러워지거나 훼손되기도 하는데 스탠드 서류 홀더를 사용하면 깔끔하게 정리되고 보관하기도 좋아요. 가로 십오 점 오, 세로 십, 높이 십칠 센티미터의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로 스탠드를 벌려서 책을 넣으면 하단 부분이 눌리면서 책 두께에 따라 알맞게 닫히면서 고정되는데 스탠드가 넓게 벌어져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일반적인 책은 물론 얇은 서류철도 꽂을 수 있고 태블릿이나 드로잉 패드, 노트북까지 안정적으로 거치되고 무선 키보드를 사용하고 나서 거치해두면 책상 공간도 더 잘 활용할 수 있어요. 책상 위에서뿐만 아니라 주방에서도 도마를 종류별로 구비해놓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제품을 거치해두면 공간 활용에 좋아요.